네, 안녕하세요. 라스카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거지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을 해보자 합니다. 이 게임이 제가 전에 했던 주먹 키우기랑 키우기거든요. 조작법은 간단하네요. 터치하면 돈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상한 게 있네요. 원래 1원 클릭, 클릭 1원이라고 돼 있는데 지금 2원씩 들어오네요. 아, 이거 약간 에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레벨업도 있어요. 거지 파워는, 아, 얘 사정거지네. 얘 이름이 사정거지인데 이거 업그레이드하면요, 이제 어떻게 될까? 오, 이제 4원씩 주네요. 원래 저기 2원 적혀있는데 4원에 적혀있어요. 아, 이렇게 하면 되네요. 게임 쉽구나. 오, 게임 벌써 재밌어지려고 합니다. 자, 여기다가, 자, 올인을, 자, 돈 다 모이면 바로, 자, 레벨업, 바로 사정거지 레벨업에 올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다 올인을 하죠. 여기다 다 올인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진짜 쭉쭉 걸고 있어요. 아, 시작부터 그냥 깨겠는데, 이 여자가? 여자가 깨게 생겼는데요? 첫 화부터? 여자 첫 화부터 깨게 생겼다. 이러면 안 되는데, 지금 거지가 지금 한 푼 줍쇼라고 하고 있는데, 네, 한 푼 줘드리겠습니다. 터치하니까 돈이 많이 올라가는 것 같네요. 자, 여기다가 다시 공격력에 투자를, 자, 사장거지에 죄다 투자를 해줍니다. 여보, 그럼 여보, 난 이만 출국하겠어. 네, 잘 다녀오세요. 네, 200렙을 찍었는데 갑자기 무슨 장면이 나옵니다. 응, 니가 왜? 나도 아빠 일하는 거 구경하고 싶어요. 그럼 못 써. 아빠 일하는데 방해하면 안 돼. 응, 보고 싶은데. 잉. 왜 아빠가 일하는 모습 보여준 거 괜찮겠어? 괜찮겠어요? 우와, 고마워요, 아빠. 다 아빠 옆에서 앉아 있어야 되나? 네, 알았어요, 아빠. 오, 그치. 저기 사람들 오는 거야. 제발 아빠 싫어. 네! 이거 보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200렙 찍으면 이 장면이 나옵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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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없어. 재능이 없었어. 와, 아빠. 아들. 그거에 엄청난 소식이 있다. 그것이 너 쓰겠어. 뿌리 지려 선에서 세상에 이런 사람이 이러냐. 아빠 재능이 없어. 네가 잘했을 거야. 너만 하면 된다. 아, 아빠. 아, 후다다닥. 아, 아빠. 난 난 구걸 재능에 눈을 뜨게 되었다. 그리고 소년디 난 세상에 나가기로 결심했다. 아빠는 아직도 돌아오지 않으셨다. 200렙을 찍었더니 갑자기 무슨 장면이 나왔습니다. 저도 뜬금없이 나 놀랐는데요. 뭐죠? 일단 이건 도전과제 같죠? 오케이. 자, 여러분. 자, 이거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그 연타의 달인. 저 연타장인 아닌데요, 연타장인? 보여드리겠습니다. 3, 2, 1. 바로.
빠른 거 봐. 순식간에 500원 벌었어. 네, 여러분 제가 이 정도입니다. 알바 고용은 뭐죠? 아, 여기 알바 고용 여기 있네요. 아, 그리고 얘네는 전에 얘 10레벨을 찍으면 열리는 것 같습니다. 패셔니스타. 상당 똑같네. 구걸 알바에서 옷 사 입을래? 뭐가 어째? 패션을 뭘로 보고 치러 저기 꺼져. 어? 어? 구걸하네. 같이 도와줍니다. 자, 이제 이 녀석이 제가 터치를 안 해도 알아서 이렇게. 아니야, 왜 안 올라? 빨리 올려. 열렸는데요. 화가. 구글 알바에서 물가 사실래요? 이런 거인 녀석 나 그런 거 안 한다. <laughs> 아니, 무조건 모든 일은 다 구걸을 해요. 사장거지 도와주려고 지금. 사장거지를 도와주려고 지금 열심히 도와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락커인데, 기타 낡아 보이는데 구글 알바에서 새 기타 하나 살래? 날개 기타 얻어맞기 전에 당장 저리 가. <laughs> 근데 또 알바를 하네요, 이 녀석도. 무조건 알바를 하네요. 그럼 남은 녀석들은 거지 알바는 별로 없는 것 같죠? 일단은 피아니스트 거만 할 수 같네요. 구글 알바에서 새 피아노 하실래요? 아무리 배고파도 구걸할 수 없다. 뭐야 이거, 얘네 다 구걸하는데? 무엇? 자, 다음 축구선수. 구글 알바에서 체스포 살래? 저리가, 난 바빠. 그런 거 할 시간 없어. 네, 또 얘도 도와줍니다. 딱 봐도 어이없는 그거죠. 아니, 이러다가 오늘 그거 다 열게 생겼어. 과학자까지는 열 수 있을 것 같네요. 박사님, 전 같이 구글 알바에서 연구비 모으세요. 구글로 연구비를 모을 수 있을까? 자, 이제 또 조종과제 new가 떴는데 알바 레벨 하고 50 단성. 오케이. 그리고 이제 과학자 다음은 의사인데, 에이, 이제 5명밖에 안 남았는데 벌써? 알바의 행복은 뭐죠? 아, 얘를 다 30레벨 찍어야 이게 나오네. 아직은 지금 못하는 것 같죠? 자, 일단 어쨌든 지금, 자, 일단은 패셔니스타부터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띠디디디. 자, 여기다 축하합니다. 레벨 20 달성을 해요. 사전고지 효율 향상했습니다. 현재 원클릭. 자, 원래는 21,116원씩 벌었는데 지금은 22,172원. 근데 알바 20레벨 보너스 5%를 받았네요. Yes. 여기다 제가 추가를 해주고요. 나올 때마다 그냥 한 번씩 삑해. 한 번씩 삑. 와, 근데 돈 실화인가요? 갑자기 돈 많이 올라가. 자, 일단 얘를 업그레이드 해야죠. 얘 업그레이드를, 알바를 업그레이드를 하나, 얘 업그레이드를 잘 안 했어. 얘도 업그레이드 해줍니다. 그리고 만화는 뭐죠? 동영상 보고 만화 이렇게. 이건 광고 보고 만화 한 개 없긴 해요. 10초 동안 클릭된 걸 한번 해볼게요. 오, 꽤 많이 올라갔어요. 오, 돈 금방 벌어지는데요? 부스터를 쓰니까 오, 돈이 금방 벌어진다. 아, 잠깐만, 어디 갔니? 100배는 뭐야? 일단 나중에 써보고. 자, 여기다가 따따 해주고. 잠깐만요. 뭐 떴는데? 아이템 됐기. 잠깐만요. 이거 버그 걸렸어. 버그 걸렸는데요? 이건 뭐야 이거? 아, 이거 할 수 있구나. 저는 체육복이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요. 레벨 쿠폰은 뭐야? 아, 배경도 있네요. 저는 사막으로 하겠습니다. 펫은 모르겠네. 배경 바꿨어. 잠깐만요. 어떻게 해? 저거 어떻게 하지? 저거 어떻게 꺼요, 여러분? 알려주세요. 이거 어떻게 꺼? 이거 어떻게 꺼? 100패스? 일단 100배는 뭐죠? 와, 빨리 벌어진다. 벌써 3억? 벌써 3억이야. 와, 5억, 6억, 7억. 와, 7억까지 먹었어. 대박이죠? 잠깐만요. 이거 버그 걸렸는데? 영혼의 버그야? 잠깐만요. 저장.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해? 어떻게 열어, 이거? 버그 걸렸어, 하다가. 여러분, 이거 어떻게 나가요? 못 나갔는데? 게임 껐다 켜야 되나? 아, 껐다 켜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다시 나갔다 들어왔는데, 아니, 이게, 아니, 다시 켰는데, 겨우 이런 게 나와요. 자, 어쨌든, 레벨업. 얼굴이 안 좋아 보이네? 무슨 고민이 있어? 회식이 나가면 면접만데 또 떨어졌어. 나도 세내지 못했어. 치, 좋은 옷은 너무 비싸. 하긴 내 주제에 무슨 패션을. 알바의 행복. 패셔니스타의 잠금결제에 풀렸다고 합니다. 알바의 행복. 세종문화회관. 자, 부스터 한번 써볼까요? 아, 한 번에 부스터를 다 쓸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돈을 벌고, 나중에 한번 새로운 동료를 한번 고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7억 모았고, 과학자의 어끌어끌어끌. 자, 의사. 박사님, 저랑 같이 구걸 알바해서 병원 하나 차리세요. 말로 안 되는 소리, 그걸 어떻게 병원을 차하니. 자, 이렇게 환자가 없어. 네. 같이 도와주고 있죠? 지금. 아니, 이러다가 동료는 다 구하게 생겼는데? 이러다 잘못하면 동료 다 구하게 생겼습니다. 판사도 있는데, 뭐야, 이거 지나가는데, 어차피 카드에서 보면 돼. 카드에서 보면 돼. 판사님, 저랑 같이 구글 알바로 넘어와서 선거에 출마하세요. 여기서 이 마라. 선거 비용이 얼마나 비싼 줄 아니?
알죠? 자, 바로 부스터 써줘요. 오케이, 부스터 바로 써주고 색깔 돈 벌자. 부스터 써준 다음에 한 번만 졸라옵니다. 적당히 레벨업 찍어주고 오케이, 효과 받았어. 아, 배불러 도저히 못 먹겠다. 어? 250레벨 찍었는데 또 장명이 나왔습니다. 아, 배불러서. 와, 배불러서 도저히 못 먹겠다. 밥 다 먹었어. 얼른 학교 가야지. 네, 알았어요, 엄마. 한복초등학교. 구호치기 어때? 따르르르 휙. 아, 차다. 저기 배고프지? 응? 아니, 배부른데? 엄청 불러. 이거 내 도시락인데 너 먹어. 갑자기 왜 울어? 에? 무슨 소리야? 배부른데 엄마 먹었어. 나 지금 배 완전 불러. 갑자기 왜 울어? 아, 뭐라, 얼마나 배가 고팠을까? 타령하지 말고 다 먹어도 돼. 뭐야? 나 배가 안 고프다니까? 진짜야. 혼자 무슨 생각하는 거야? 뭐야, 니들 나 배불러. 배불러. 이거야? 이제 술 먹으러 배불러. 아버 니거 니가 사올게. 내 도시락도 너 먹어. 내 것도 먹어. 정수리 먹거든? 나 다들 왜 이래? 나 배부르다니까. 내 배 좀 보고 얘기해. 내가 옆방에서 도시락 훔쳐서 이거 집에 가져와. 도둑이야! 거기 하지 마. 그런 일 하지 마. 나 괜찮으니까 니들 먹어. 배불러서 먹지 못해. 매일 도시락 훔쳐다 볼게. 너리한 마음이야. 도둑 잡아라. 빠빠비라밥. 왜? 선생님 도시락이 없어. 이거 시간에 가져마. 필요 없어요. 사이즈 안 봐. 헉, 담임 선생님. 우유만 친구들의 자신의 도시락을 전부 나에게 주는 바람에 친구들이 끼니를 거는 일이 점점 많아졌다. 선생님이 옷과 물건을 자꾸만 보내서 점점 더 가난해지셨다. 어제 친구들과 선생님을 위해서 학교를 그만둘 수밖에 없다. 아, 학교 결국 그만뒀네요. 자, 오늘은 거지 키우기를 했는데, 네, 제가 15분까지 녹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